나오겠다. 두식아 천천히 천천히 가.
두식이 섹시해. 오, 섹시해. 두식아 간식. 간식. 앉아. 앉아 줄게. 하나, 앉아. 앉아. 하나, 둘, 셋. 오. 잘 먹었어. 한 번 더.
좀 있어 보이잖아.
앉아. 두식이 앉아. 앉아. 두식이 앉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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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하나, 둘, 슈. 야, 잘 받아먹지? 가자.
어디 갔다 와? 이렇게 한 바퀴 돌죠.
안녕하세요. 두식아, 안 돼. 그렇게 하지 마. 거기 뭐 뼈, 뭐 이상한 거 있어. 두식아, 간식. 간식. 간식, 앉아. 어. 아이, 펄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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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이렇게
하나, 둘, 쇼. 잘 받아 먹네. 자기야, 얘가 더 멋있어 보이는데?
있어 보인다니까 내가 그랬잖아.
오. <laughs>
이게 내가 어?
시골개가 아니야. 우리 두식이 오늘 목줄 갈았어요. 목줄 갈았는데, 오, 두식이가 더 멋있어요. 더 멋있어요. 글로는 못 가게 좀 하세요. 그런 숲에는. 아니, 한나가 골로래 여러 가지 색이더라고. 그 내가 제일 화려한 색 그랬지. 오, 자기야, 영화의 한 장면 같은데? <laughs> 응?
아니 이렇게 원래 분위기가 점잖게 가야 되는데
딱 잡아봐. 자기야, 바짝 잡아봐, 바짝. 그리고 자기야, 애를 글로 가지 말고 풀밭 안 가게 이쪽으로. 다시, 어?
아이고 힘들어. 천천히 두식아 천천히 가 천천히.
왜 때려?
어? 천천히 기다려.
아니, 이렇게 뒤로 탁 당기래, 자기야. 그러면 애가 빨리 안 간다. 하나 더 줄까? 두식이? 얘는 뭐 줄 때는 안 줘요. 자, 두식이 줄게. 기다려. 아유, 두식이 이쁘다. 쭉. 아이고, 과자가 안 나오네, 간식이. 자, 앉아. 가만히 앉아있어. 하나, 둘, 슛! 자, 잘 받아 먹었어요. 가자. 천천히 가. 또 줄게. <laughs> 우리가 교육을 안 시켜서 그래, 자기야. 짧게 잡아, 짧게. 아, 근데 짧게 잡으니까 옷이 폼이 안 나네. 어?
응.
손 넣으니까 또. 얘가 요즘에 또 입맛이 좋아졌나 봐. 밥을 안 남겼지?
응.
며칠 남겨, 저기 하더니. 앉아. 하나, 둘, 셋. 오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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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가자. 천천히 가. 두식이 천천히. 글로 못 가게. <laughs> 어?
똥을 한번 따야 되는데.
두식이 오늘 새 옷 입고 어디 가냐? 아, 산책. 저녁 산책. 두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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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, 앉아. 하나, 둘, 셋. 오, 잘 먹었어요. 잘 받아 먹어요, 먹는 거는. 그리고 또 막 하는 거야, 이제. 천천히 가야 되는데. 글로 못 가게 해, 자기야. 풀밭에 못 가게 해. 두식이, 두식이 어딨어? 두식이 어딨어? 두식이, 두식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앉아. 우리 두식이 멋있죠? 잘 앉아있지? 잘 앉아있지? 잘 앉아있지? 옷 좀 보여. 옷 좀 자랑해야 돼. 우리 두식이 옷 좀 자랑해야 돼. 하나, 둘, 셋. 오, 잘 받아 먹었어. 자기 절로 못 가게.
농약한데.
풀밭으로 못 가게. 글로 못 가게. 못 가게.
똥 싸려고 그래.
아, 그래? 두식 똥 싸는 거 찍을까?
아이.
어, 똥 싼다. 쌀래나 봐. 뭐 쌀래나 봐. 아, 아닌가 본데? 어. 두식아 뭐 골라? 두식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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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응, 앉아. 앉아. 아유, 두식이 옷 좀 자랑해야지. 앉아, 앉아. 두식이 앉아. 이거 줄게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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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슈. 잘 받아 먹어요. 먹는 거는. 두식이 옷 멋있죠? 두식이 옷 멋있어. 오, 멋있어. 오, 멋있어. 오, 멋있어. 자기야, 정말 존니가 또 앉아있잖아. 하나, 둘, 슛! 잘 받아 먹었어요. 저로 가자. 아빠 저로 가자. 풀밭에는 못 가게 해요. 아니, 똥 쌀 폼이 아닌데?
가자.
두식이 옷 멋있어요. 오늘 개시하는 거야, 개시. 두식이 옷. 아, 근데 그게 목줄이 좀 불편하다, 그지? 뜯어지지 않겠어?
아, 안 뜯어지. 원래 이렇게 다니면 안 되지. 제가 점잖게 가야 되는데.
어, 얘가 점잖하지가 않잖아.
자세가 안 나오는 거야.
응. 두식아!
이렇게 가만히 있어야
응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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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거 줄게. 앉아. 두식이 앉아. 앉아.
앉아.
두식이 앉아.
앉아.
하나, 둘, 제 눈 봐봐, 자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슈.
침 흘리는 거 봐.
잘 받아 먹어, 하여튼간에.
가자.
가자, 집에 가자. 춥다, 야. 추워.
아우, 엄청 추운데.
어, 날씨가 왜 이래? 청양 하늘. 추워요, 추워, 추워. 4월 말인데 추워요. 하늘. 아, 하늘이 저기 구름이 많이 껴갖고 추워요. 저 앞에 우리 짝꿍은 모자 쓰고 뒤집어 쓰고 산책 얼마 안 했는데 집으로 가재요. 추워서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두식아 안녕. 엄마 이리 간다. 이리 와. 엄마 이리 갈 거야. 이리 갈 거야. <laughs> 안 돼. 밭에 가면 안 돼. 벌레 생겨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
하나 달래.
저기야 주머니 손 넣으니까 속나 안 속나 봐야지. 자, 앉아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찾아. <laughs> 다 먹었어. 이놈아 네가 지금 없어. 자기가 찾는 거야. <laughs> 던진 줄 알고 좀 찾아.
가자, 가자.
찾잖아, 자기야.
없어, 쏟았어.
<laughs> 자기야, 자기야. 주머니에 손 맞는.
야, 가자.
집에 가. 없어 이제 없어 없어. 아, 집에 가. 없어. 없어 이제 집에 가.
자기가 앞에 가.
아, 집에 가자.
천천히 가, 천천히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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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천천히. 아빠 힘들어. 두식아 엄마 간식. 간식 주게. 간식 간식 간식.
자세가 안 나온다. 이제 하도 여기 가지고 뛰어가지고.
어? 어, 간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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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만 하면 우리 두식이는 그냥 눈이 땡그래갖고 쳐다봐요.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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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다 먹었어. 두식아 두식아 두식아.